안녕하십니까, 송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일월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든 것 같아요. 다른 때에 비해서 이번 겨울은 조금 더 거래량이 더뎠던 것 같습니다. 경기가 진짜 많이 안 좋았던 것 같고, 그래도 저는 다른 딜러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선방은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긴 했는데 성과는 조금 아쉬운 그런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좀 날도 풀릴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달려봐야죠. 이월부터는 조금 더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월에 더더욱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고 일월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요즘 불경기 심하죠. 요즘 같은 때 제일 무난한 차가 이렇게 그냥 저렴하고 부담 없는 차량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해본 차량 어, 르노 삼성 에스엠 세븐 뉴아트 준비를 해봤고요. 배기량 이천삼백 씨씨 이 점 삼 에스이 플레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에 출고했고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이제 십오 년이 다 돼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이 정도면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뛰지 않은 정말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고 내용은 이쪽 부분 사진 지금 띄워드리겠습니다. 이쪽 부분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골격, 뼈대 다치지 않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일 인 소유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거의 한 십오 년 된 차량인데 어, 십오 년 가까이 소유자 변경 없이 한 명이 쭉 타던 차량이라서 어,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어, 지금 제가 계속 외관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깔끔하죠? 군데군데 뭐 도색 들어가고 뭐 세월의 뭐 흔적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보수한 부분도 있겠죠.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진짜 외관 깔끔합니다. 이런 후미등이나 이런 거 아주 깔끔하고, 어, 외관 컨디션, 어, 최상급. 어, 이 정도면 연식 대비해서 저는 외관 컨디션 한 구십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어, 전 차주가 그래도 나름대로 굉장히 깔끔하고 애지중지 탔구나 이런 거를 느껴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에스엠 세븐 뉴아트는 어, 에스엠 세븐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전후면 디자인을 대폭 세련되게 바꾸면서 정말 인기 좋았던 차량입니다. 한 이천십 년 언저리에 진짜 인기 좋았고, 어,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중고차 딜러를 시작했거든요. 그때도 중고차 시장에서 진짜 인기 좋았던 차량이 바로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였고, 어, 제가 한 스무 살 무렵에 저의 현실적인 드림 카가 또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였습니다. 이 진주색 바디에, 어, 썬루프 들어간 딱 오늘 차량, 어, 이 스펙을 제가 진짜 어릴 적에 좀 선망했던 그 모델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오래됐죠.
오래돼서 가격도 많이 떨어졌는데 어, 이런 차량들이 이제 그냥 부담 없이 타고 다니기에 어, 정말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요즘 불경기 심하죠. 그래서 어, 요즘 같은 불경기에 저도 욕심 안 부리고 좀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 어, 이런 저렴한 차를 또 뭐 취득세, 상사 매도비, 성능 보험료 이런 거 다 이야기하면 서로 피곤하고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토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 취득세, 성능 보험료, 상사 매도비 이런 거 그냥 다 합쳐서 이백구십만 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백구십만 원의 명의 이전까지 다 해드리고요. 개인 매물이 아니라 상사 매물이기 때문에 두 달 사천 킬로미터 동안 중고차 성능 보험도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당근 들어가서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 검색을 해봤거든요. 보통 한 이삼백만 원의 개인 판매자들이 매물을 내놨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광택 작업도 안 돼 있고 여기저기 긁어먹고 어디 찌그러진 부분도 있고 그런 차량들을 이삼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판매자들이. 그런데 저는 이렇게 광택까지 깔끔하게 다 해놓고 상품화 완료해 놓은 이 에스엠 세븐을 모든 비용 포함 명의 이전까지 해드리고 성능 보험까지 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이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만 원 안 되는 금액에 보험만 따로 가입하시고 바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욕심 안 부리고 우리 구독자님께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도 뭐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어 이런 뭐 시트나 이런 부분 뭐 찢어진 부분은 없어요. 이제 핸들도 약간 뭐 색이 바랜 부분은 조금 있네요. 하지만 뭐 따로 뭐 사용하는데 문제가 있을 만한 부분은 아니고 어 이 팔걸이 안쪽에 가죽이 좀 낡았어요. 그런데 뭐 사용하는데 문제 될 건 아닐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이 이제 십오 년 정도 됐다는 부분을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그리고 뒷좌석 컨디션 양호하고요. 어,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충분히 좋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휠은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돼 있는데 전체적인 휠 컨디션 다 양호한 편입니다. 어, 미세한 뭐 휠 스크래치 이런 것만 빼면 어, 최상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어, 앞뒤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기 때문에 아직 한참은 더 타실 수 있을 만한 컨디션입니다. 어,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전동 시트 적용이 돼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적용돼 있고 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이 돼 있는데 이게 정말 옛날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어, 내비게이션 누르면 실행은 됩니다. 그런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정말 느립니다. 그냥 안 쓰시는 게 낫고 휴대폰 내비 그냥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그럼 이 내비 화면은 뭐냐? 그냥 트립입니다. 그래서 오디오 같은 거 켜면 여기에 뜨고요. 에어컨 같은 거 여기서 조절하는 어, 이런 트립 화면으로 사용하셔야지, 내비를 사용하겠다? 그거는 좀 문제 있습니다. 그냥 요즘 휴대폰 내비 잘 나오니까 어, 이런데 거치대 하나 하셔서 휴대폰 내비 사용하세요. 어, 이런 트립하고 후방 카메라 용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디오 같은 거 잘 나오고요. 어, 열선 시트도 이렇게 이 단 조절되고 조수석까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차키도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 르노 삼성의 키는 이렇게 카드키로 나왔었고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스마트 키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어, 이제 키를 꼽지 않아도 되는데 어, 버튼 시동이 아니라 이렇게 돌리는 방식이라는 점 고지드립니다. 그런데 키만 소유하고 있으면 어, 이렇게 키를 꽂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어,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뛰지 않은 어, 최상급 어, 주행거리다. 그리고 전면 유리 보시면 뭐 돌방이나 이런 거 거의 안 보입니다. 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는 이 엔진 소리가 기가 막힙니다. 닛산의 브이큐 엔진을 그대로 갖다 박아놨습니다. 어, 이 점 삼, 배기량이 이천삼백 씨씨인데 어, 육 기통 모델입니다. 육 기통의 이 부드러운 질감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고요. 지금 시동이 참고로 켜져 있는 상태인데 엔진 소리가 말도 안 되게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이게 십오 년 된 차라고는 믿기지 않습니다. 어, 닛산의 이 브이큐 엔진이 어, 십사 년 연속으로 세계 십 대 엔진에 들어간 진짜 명 엔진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엔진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십오 년 된 차의 엔진이 이렇게 조용할 수 있을까요? 진동 자체도 거의 안 느껴져요. 말도 안 돼요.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최상의 엔진입니다. 어, 그리고 이 브이큐 엔진에 아이신 오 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하고 미션이 기본적으로 고장이 없는 엔진 미션의 조합이에요. 일본의 닛산 브이큐 엔진, 일본의 아이신 브랜드의 미션, 최강의 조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정도 연식되면 대부분의 차량이 뭐 주행거리가 짧든 길든 폐차장으로 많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는 아직도 중고 시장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그 이유가 엔진 미션이 워낙 튼튼하고 좋은 걸 썼기 때문에 잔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엔진 미션 powertrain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튼튼해야 차를 오래 탈 수 있다. 그런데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는 엔진 미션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정말 명 엔진, 명 변속기, 이게 적용이 됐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엔진 소리가 아, 진짜 말도 안 돼요.
이렇게 본네트 닫아 놓으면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시동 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이게 십오 년 된 차라고는 저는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오늘 에스엠 세븐 뉴아트를 한번 소개해 드려봤고요. 어, 모든 비용 포함 삼백만 원 미만에 이백구십만 원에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네고는 힘듭니다. 네고해달라는 분은 진짜 양심 없으신 겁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죠. 이백구십만 원에 가장 인기 좋았던 어, 진주색 바디에 썬루프 적용된 차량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렴한 차량이긴 하지만 최대한 깔끔하게 상품화 완료했고요. 가격을 떠나서 일단 차 받아봤을 때 아, 그래도 좀 정이 가야 되잖아요. 좀 깔끔한 맛이 있어야 그런 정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에 드실 수 있게 최대한 어, 신경은 썼으니까 어, 잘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